아라가 상상한 미래, 정말 멋지죠? 하지만 영어 공부를 안 하면 다음 주 시험을 망칠 텐데요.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청소년 시기에 앞으로 달라지는 미래 세상과 미래 직업에 관심을 가지고 이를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아라는 참 현명하네요. 아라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이 금융 관련직이었군요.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을 찾은 아라는 이제 무엇을 할까요? 아라가 실망이 큰 줄 알았는데 아라의 씩씩한 모습 정말 보기 좋습니다.
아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분을 만났네요. 아라에게도 금융교육을 추천했나 보네요. 계속 지켜볼까요? 아라는 오늘 다양한 금융직업을 만날 수 있겠네요. 기대됩니다. 아라의 날카로운 질문, 멋지네요.
아라가 애널리스트가 되고 싶어진 건가요? 끝까지 지켜보죠. 네, 갈등하고 있군요. 아라는 애널리스트라는 직업과 사랑에 빠진 것 같네요. 여러분도 금융직업 중 마음에 드는 직업을 찾아보세요. 그럼 안녕!